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많은 클로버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컨텐츠인데 어떻게 하면은 좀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이번에 기획을 해서 컨텐츠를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이 아이템은 일단 저도 굉장히 많이 착용하는 아이템이고, 평범한데 이 아이템 하나 딱 걸치는 순간 정말 클래식한 무드와 비범한 아이코닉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사기템입니다. 뭐냐면 바로 서스펜더예요. 흔히 말하는 멜빵이죠, 멜빵. 바지나 스커트를 흘러내리지 않도록 어깨에 매달아서 늘어뜨리는 그런 벨트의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서스펜더라는 단어는 미국에서 사용하는 단어고 영국에서는 braces라고도 불러요. 이 서스펜더는 천팔백이십 년에 알버트 서스턴에 의해서 개발됐다는 게 공식적인 기록이고요. 어, 저도 지금 알버트 서스턴의 서스펜더를 착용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서스펜더 브랜드이죠. 원래는 여성의 스커트를 고정해주는 용도인 가터로 많이 사용이 되다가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남성 복식에 사용이 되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 부분이 이제 밴드예요, 밴드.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은 이제 볼 조인트라고 하는데 그냥 조인트라고도 하죠. 밴드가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고, 이 끝에 부분은 클립 또는 이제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보통 클립 제품을 많이 착용을 하죠. 그리고 알버트 서스턴은 이렇게 Made in England라고 써있고 유니언 잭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서스펜더는 어떨 때 착용을 하느냐, 일단 벨트를 대신해서 바지를 잡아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서스펜더 하실 때 진짜 유의사항이, 벨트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벨트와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서스펜더를 할 때는 서스펜더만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아무래도 어깨에 끈을 아예 걸쳐서 바지를 고정을 하다 보니까 벨트보다 훨씬 안정적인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서스펜더를 착용했을 때 장점 중에 하나가 이 바지 선을 더 예뻐 보이게 해요. 바지에 이제 저희가 소위 말하는 턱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이제 다림질을 했을 때 바지에 이제 주름이 딱 잡히는데, 그게 그냥 벨트로 이제 허리에 고정을 했을 때보다 어깨에서 이렇게 딱 잡아주면 훨씬 더 선명하게 딱 그 라인이 보입니다. 저는 그 라인이 예뻐서 서스펜더를 많이 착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살짝 배가 좀 나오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배가 나오신 분들은 하이 웨이스트라고 하죠. 밑위가 긴 바지를 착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말 그대로 이 바지의 끝부분이 배를 아예 덮어버리는 거죠. 이 상태에서 벨트를 하면 좀 답답하거든요. 이때 서스펜더를 해주면 허리선이 위로 올라가면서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고 배가 나온 건 감추면서 훨씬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거의 이제 뭐 수트나 셔츠에 많이 매치를 하고 있는데, 꼭 수트가 아니어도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느냐에 따라서 포인트 아이템으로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럼 서스펜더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두께에 따른 분류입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나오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캐주얼한 스타일링에 잘 어울리겠죠. 그리고 좀 슬림한 체형인 남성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포멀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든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제 상체가 좀 근육이 많으시거나 풍채가 좋으시면 이런 두께가 있는 서스펜더도 좀 잘 어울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착용한 서스펜더가 삼 센티미터거든요, 두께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이십 대 초반부터 사회초년생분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삼 센티미터부터 최대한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삼십 대 직장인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참고로 보통 삼 센티미터가 제일 많고 무난해요. 자, 다음 두 번째는 어, 버튼형이냐 클립형이냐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원래 서스펜더는 클립이 있는 부분에 단추구멍이 나 있어서 이 바지에 달린 단추로 채우는 것이 정석이지만 요즘에는 클립으로 된 것들이 훨씬 많이 나옵니다. 아니면 클립으로도 할 수 있고 단추구멍이 이제 달려있는 two-way 방식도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장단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클립형은 착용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풀었다가 찝으면 착용이 되기 때문에. 근데 이 클립형 서스펜더를 고르실 때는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이 클립이 얼마나 내구성이 좋은지, 얼마나 튼튼하게 꽉 잡아주는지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이 클립이 이렇게 딱 잡았는데 이게 느슨하면 점점 점점 이렇게 밀려나거든요. 그럼 이 바지의 원단이 상해요. 쓸리는 거죠. 그래서 특히 클립형을 구매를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좀 브랜드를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반대로 버튼형 같은 경우에는 이 말 그대로 서스펜더에서 단추구멍 두 개가 이렇게 나와서 이 단추에 달아주는 거기 때문에 엄청 귀찮죠. 예, 단추를 엄청 많이 채워야 돼요. 대신에 입었을 때 훨씬 클래식한 느낌이 있습니다. 진짜 오리지널이기 때문에. 근데 요즘 바지들에는 대부분 단추가 안 달려있단 말이죠. 맞춤 수트로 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바지에 단추를 직접 달아야 되는데 이게 엄청 귀찮죠. 그래서 요즘에는 clip-on 버튼이라고 클립처럼 바지에 꽂을 수 있는 그런 버튼들도 나와요. 이건데 제 생각엔 이렇게 할 바엔 그냥 이제 클립형을 쓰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장단점이 있어요. 자, 다음은 모양에 따른 분류입니다. 정말 다양한 모양이 있지만 좀 크게 보면 X자형과 Y자형과 홀스터형이 있어요. 가장 대중적인 것은 X자형인데 앞부분에도 클립이 두 개가 있고 뒷부분에도 클립이 두 개가 있어서 바지를 균형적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이제 제가 요즘 많이 착용하는 게 이제 Y자형인데, 제가 또 미디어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피키 블라인더스 보고 이제 Y자형을 많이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피키 fucking 블라인더스! 이 Y자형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이 클립 하나가 엉덩이를 쪽 당기기 때문에 살짝 그 끼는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뒤에서 봤을 때 조금 예뻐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Y자형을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서스펜더를 좀 해봤을 때 X자형을 하실 때는 클립이 좀 괜찮고 Y자형은 버튼형을 했을 때 그나마 이 쪽 당기는 느낌이 좀 덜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것도 있다. Y자형은 뒷부분을 잡아주는 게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차를 타거나 아니면 뭐 떨어져 있는 걸 줍거나 할 때 이게 퐁 빠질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하나가 지탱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을 하기 위해서는 클립형보다는 버튼형이 더 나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제가 한때 엄청 착용했던 이 홀스터형 같은 경우에는 이 형사나 경호원들이 착용하는 그 홀스터 있죠? 총 꽂는 거. 그걸 모티브로 해서 일본의 타니와타리에서 최초로 제작한 디자인입니다. 고정 클립이 측면에 있어서 활동성이 훨씬 좋아요. 사실은 가장 편한 스타일이긴 합니다. 굉장히 아이코닉하기도 하고요.
또 마지막 네 번째는 소재와 패턴에 따른 분류입니다. 보통은 탄력이 좋은 폴리에스테르 소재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데 데님이나 가죽처럼 정말 다양한 소재로 된 서스펜더들이 있고 패턴도 진짜 다양해요. 다크나이트의 조커 있죠. 이 조커도 좀 화려한 패턴의 그 서스펜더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예쁘고 본인의 코디에 맞춰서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서스펜더의 코디 팁입니다. 일단 완전 기본은 벨트와 함께 착용하지 않는다. 이유는 말씀드렸죠. 아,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쓰리피스 수트도 많이 입잖아요. 특히 베스트를 입을 때는 베스트 안쪽에 착용을 해서 바깥면에 이 서스펜더가 보이지 않게 유의를 해야 돼요. 특히 이 홀스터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를 입으면 옆으로 이제 선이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좀 안 예쁘고 칠칠칠 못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버클을 이용해서 끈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이걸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당연히 움직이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특히 이제 클립형 같은 경우에는 빠질 수 있습니다, 서스펜더가. 그래서 똑바로 섰을 때 바지가 흘러내리지 않으면서 서스펜더의 끈이 여유 있게 딱 붙는, 예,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끈 조절을 하고 나서 이 버클의 위치가 너무 이 버클이 위로 올라오거나 너무 밑으로 내려가도 좀 웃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How do you do 쪽으로 이제 딱 <laughs> 위치를 시켜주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서스펜더가 처음이시라면 블랙 또는 브라운 컬러를 추천을 드리고요. 뭐 어디에나 이제 잘 어울리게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서스펜더의 컬러 자체가 또 룩의 포인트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 서스펜더를 하신다면 그냥 이렇게 흰 셔츠에 한번 입어보세요. 이 흰 셔츠와 서스펜더는 정말 궁합이 좋습니다. 이 제임스 본드도 알버트 서스턴을 이런 흰 셔츠에 많이 착용을 했었고, 위대한 개츠비에 나오는 등장인물들도 마찬가지죠. 국내 컨텐츠 중에서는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그 시카고 타자기의 유아인 씨. 어, 진짜 멋있더라고요. 동그란 안경에 흐트러진 머리에 딱 이렇게 서스펜더하고 좀 와이드 핏의 셔츠를 딱 입어주셨는데 저렇게 한번 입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괜찮은 서스펜더 브랜드들을 어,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알버트 서스턴입니다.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이 홀스터도 그렇고 알버트 서스턴 제품이죠. 말씀드렸듯이 천팔백이십 년대에 영국에서 시작된 서스펜더의 클래식이자 오리지널 브랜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영화 공공칠에서 이제 제임스 본드가 착용했다 말씀을 드렸고, 가격대는 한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브레텔레 앤 braces인데 이천사 년에 이탈리아의 베네토 지방에서 소규모 공방으로 시작된 브랜드예요. 브레텔레가 이탈리아어로 서스펜더를 뜻하고요. 품질도 좋고 알버트 서스턴과 버금가는 그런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대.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죠. 일본 브랜드인 타니와타리가 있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시마자키가 설립한 일본 최초의 서스펜더 브랜드이고요. 가격대가 십만 원 이하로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입문용으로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룩스 브라더스. 설명이 필요 없는 브랜드죠. 천팔백십팔 년에 헨리 샌즈 브룩스에 의해서 창립된 미국 최초의 기성복 브랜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영화 위대한 개츠비의 의상을 맡아서 천구백이십 년대 포멀 룩을 그대로 고증을 했죠. 가격은 한 십오에서 십육만 원 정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트라팔가, 남성용 가죽 또는 액세서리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인데 천구백칠십이 년에 미국의 코네티컷의 노워크에서 설립이 된 브랜드고요. 트라팔가도 정말 많이 착용을 하시죠. 가격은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대.
저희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에서 네이비 서스펜더를 또 많이 착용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어디 거냐 문의를 좀 많이 주셨어가지고 말씀드리면 이제 밴디트라는 국내 브랜드 제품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대, 칠만 원대 예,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던 서스펜더에 대한 컨텐츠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혹시라도 로망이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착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처음이 좀 어색하지 막상 이렇게 하고 다니면은 정말 오히려 편하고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시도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멋진 서스펜더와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